집에서 출발해서 인제 가고 있습니다. 차가 안 막혀요. 백팔십, 백구십 킬로미터인데 후벼, 후업에서 좀 막힐 법도 한데 오늘은 이상하게 차도 안 막히고 아주 깔끔합니다. 네 시에 도착이니까 다섯 시부터 입장이라고 했으니까 뭐 줄 서 있는 거 대기하는 거 보면 좀 여유 있게 가지 않을까. 강원도를 좋아하는 게 강원도 쪽만의 그 쨍함이 있어요. 산미 가지고 있는 쨍함. 아, 좋아 좋아. 뭔가 좀 기운이 힘차다고 할까? 어, 빨리 왔네. 두 시간이, 두 시간 반? 어. 도착은 했는데, 와, 여기 오늘 다 관람을 하시는 건지 모르겠네. 차들이 많네요. 어, 레디콜 연습주행하나 보다. 어우, 야, 이거 대기줄인가 보구나. 와, 몇 명이신 거야, 지금? 장난 아닌데? 이, 이 줄이 에스 이십사죠?
네, 여기 아니 양, 양쪽 다 예스이십사 줄이시고요.
아, 그래요?
뒤쪽으로 줄 서 주실게요. 줄 나눌 거라서 지금부터 지금 오신 분들 뒤쪽으로 줄 서 주세요.
우와. 어우, 줄. 장난 아님. 골배. 아, 오십오 분 기다려서 표 하나 받았는데, 아, 이거 좀 너무하다. 저쪽에 보면 현장 예매도 있거든요. 현장 예매를 하면 배려도 빨라, 이게. 왜 에스 이십사 예매를 받았는지 이해를 못하겠네. 이 몇 년 동안 인제 오면서 이렇게 주차장에 차 많은 건 처음 봤네. 와, 아직도 이렇게 있어요. 저 한 시간 기다려서 줄 받, 저 받았는데, 걔는 뭐야. 레이스 투나잇.
어우 씨, 계단 엄청 많네.
나 아시나 나 아시나 나.
나이트 투 레이스. 지금이 여섯 시인데 어, 그 바이크 경기를 합니다. 여기 바이크 경기하는 거 되게 오랜만에 보네. 여기 보면 이 오토바이 올 거야 이제. 해봐. 온다 온다 온다. 오우, 시작하나 봐. 시작한다. 우! 아, 이거는 지금 아우 레드불 무료 교환권 해갖고 요거를 주는 겁니다. 거의 다 끝났지. 네. 아니 저거 광고 아니냐고 들고 있는 거야 누나들이. 원래 이게 라이트가 없는데 나이트 레이스라. 여기 여기 세 번째 있는 안경순이. 애기들하고 사진 하나.
좋은 결과가 있어서.
인제에서 강하기 때문에
하나.
재밌을 것 같습니다.
기대가 되고. 나이트 예선전 치르셨어요. 오늘 소감 어떠셨나요?
어, 예선전 굉장히 즐거웠고요. 저는 응원을 해서 좋은 성적이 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네네. 마이크 잡은 김에 하나 더 질문 드릴게요. 이제 스톡카를 타고 첫 나이트 레이스인데 어떻게 좀 준비를 하셨나요?
어, 특별하게 어떤 준비를 하기보다는 빠르게 적응하고 그다음에 사고 없이 완.
어? 이건 저번에 나한테 정한데. 그 레이스 바이크는 이번 주도 레이스
모든 드라이버분들은 엔진에 시동을 걸어주세요. Start your engine.
안녕하세요. 아유, 되게 많이 계시네요. 저쪽도 보이시나요? 아, 다 오네 여기. 재밌게 즐겨주세요. Hands up!
어우, 이 확실히 밤이 되니까 전망대가 엄청 쌀쌀해서 관람석에서 보기는 그렇고 전망대를 올라가서 볼 예정입니다. 와, 차 진짜 많다.
얼마나 좋은데?
그치, 꽉꽉 찼지. 어우.
우리 어떻게 찾아 이거?
저기 거기 보여. 저 아래쪽에 세 번째 줄에 있어.
응.
자, 스타트, 스타트. 지금 시간은 이 시 십오 분. 아,
이찬준 금호 타이어입니다. 자, 황진호 선수가 바로 앞에서 달리고 있거든요. 금호 타이어를 장착한 이찬준, 그리고 넥센 타이어를 장착한 황진호 선수. 동시 싸움을 펼치고 있는 모습 계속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나이트 레이스면은 정말 약간 흥분할 수도
과자만 싸가지고 먹자.
네.
있고 두려울 수도 있는데 오히려 너무 침착한 선수들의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어.
정말 침착과 신문입니다.
자, 어쨌든 김종겸 선수가 웨이트 그리고
사실 김종겸과 들어와면은 일 라운드에서 모습 보여줬어요.
아, 그러게. 오, 씨. 아, 어, 어, 딱 받았지? <laughs> 자꾸 해.
근데 연기 때문에.
발중점이 잘 보이네.
이건 북한에서 들리는 거 아니야? 레이스 딱 끝나니까 여기 전망대 주차장에 차들이 아주 물밀듯이 싹. 좀 아쉽습니다. 이렇게 층별 대여를 해줬으면 좋겠는데 이렇게 안 하고 통으로 이제 다 하셔가지고 어쩔 수 없이 숙박을 못했다는 거 이거 좀 아쉬운데 내년에는 좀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이.